할렐루야. 우리 함께 인사합시다. 믿음의 기도로 기적을 낳읍시다. 예, 믿음의 기도로 기적을 낳기를 원합니다. 아, 흔히 상식을 벗어난 기이하고 놀라운 일을 일컬어서 기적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특히 성경은 기적의 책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초자연적인 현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고 아주 가득한 놀라운 기적의 역사하심이 말씀 가운데 있게 됩니다. 사실 하나님의 존재 자체도 기적입니다. 보통 모든 만물이 시작과 끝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원인과 결과가 있는데 하나님은 그게 없으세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뭐 어디서 어떻게 계신지 스스로 계신 분, 그 자체가 기적입니다. 또 성경은 보면은 아무것도 없는 공허한 가운데 정말 무 같은 그런 세상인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 보면은 그 새하늘과 새 땅, 그 아름다운 그곳을 우리 사람으로는 도저히 만들 수도 또 갈 수도 없는 곳인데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모든 만물을 만드셨습니다. 뭐 문둥 환자를 고치시고 또 뭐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죽은 자까지 살리신, 뭐 홍해바다를 건너고 성경 전체가 기적의 역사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상식으로 또 사람의 방법을 할 수 없는 일들이 성경에 가득 찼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그런 역사하심이, 하나님 자신이 초자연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역사도 초자연적인 역사를 갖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하나님의 기적을 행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아주 작고 힘이 없는 이스라엘 옆에 아랍 대국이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군대 장관이 한 사람 있는데 나아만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유명한 장군이었어요. 다른 나라와 전쟁을 했다 하면은 이기는 정말 전쟁의 영웅이었습니다. 아랍 왕으로부터 온 백성이 이르기까지 추앙받는 전설 같은 그런 군대 장군이었습니다. 근데 그에게도 말 못할 그런 사연이 있었는데 엄청난 흠이 있었습니다. 그가 나병 환자였습니다. 곤둥 문둥병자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명성이 있고 또 뛰어난 지략가를 한다 할지라도 또 돈 많은 그런 재력가도 또 건강하다 하고 말하는 사람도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도 한두 가지는 모두 다 흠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굉장히 존경하고 그리고 굉장히 불우한 그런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의 마음속에 또 그의 주변에는 참 말할 수 없는, 말 못한 그런 사연이 있고 그리고 흠과 수치스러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사람이 공평한 거예요. 공평한 겁니다. 자, 근데 이 나아만 장군 집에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한 어린 소녀가 있었습니다. 이 소년한테서 자기 본국의 이스라엘에는 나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선지자 한 사람이 있다는 소개를 받습니다. 그가 바로 엘리사 선지자였습니다. 장군은 아랍 왕의 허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금은 보화와 예물을 수레에 싣고 국경을 넘어서 이스라엘 땅으로 와서 엘리야 선지자에게 머무르는 그런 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이때 이스라엘 왕은요, 깜짝 놀라고, 그리고 아랍 나라의 나아만 장군이 자기 나라를 치기 위해서 이렇게 왔노라고 오금이 사시나무 떨듯이 떠는 왕이 되었습니다. 틀림없이 자기 나라를 침략하기 위해서 술책을 부리는 그런 일이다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병을 고침을 받기 위해서 나온 나아만 장군에 대해서 엘리야 선지자의 태도가 범상치 아니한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여러분, 이 나아만 장군이 말과 병거와 그리고 병사들과 함께 엘리야 집 문 앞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직접 선지자가 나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사한을 보냈습니다. 그의 종을 보냈던 거죠. 선지자는 방에 앉아 보이지도 아니하고, 그리고 그냥 뭐 그냥 왔느냐라고 생각하고 그냥 방 안에만 있고 얼굴도 보이지 아니합니다. 여러분, 이게 가능한 일일까요? 예를 들면 북한의 국방을 책임지고 있는 한 장관이 나병으로 고생 중에 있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의 특별 배려로 안산의 한마음교회 이경석 목사에게 가가지고 안수기도 하면은 네 병이 나을 것이다 라는 그런 소문을 듣고 그가 병사들과 함께 금은 보화를 가지고 안산 한마음교회에 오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는 뭐 그냥 응, 왔는가 보다 생각하고 마치 지현이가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지현이에게 가가지고 지현아, 저 사람들에게 저 대부도 바닷가에 가가지고 뭐 일곱 번 목욕을 하라라고 말을 했다 합시다. 여러분, 이게 있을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있어서도 아니 될 그런 일 아니겠어요? 도저히 이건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일 것입니다. 현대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해주고 있는데요. 위풍당당한 장군을 마치 천하고 불쌍한 거지처럼 취급한 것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위풍당당한 그 장군, 이 천하가 아는 그런 장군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엘리사 선지자는 아주 뭐 불쌍한 거지처럼 취급을 했다라고 현대 성경은 말합니다. 야, 그 배짱 아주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정말 엘리사 선지자의 그 놀라운 그런 영성의 힘들, 기고만장한 위풍당당한 그 어? 나아만이라는 그 장군, 그 이름만 들어도 천하가 벌벌 떠는 그런 나아만 장군을 우습게 여기고, 그리고 그냥 뭐 일하는 사람을 보내서 저 요단 강 가가지고 목욕 일곱 번 하라, 그리하면 네 병이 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영적인 말입니다. 그러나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사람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이렇게 예의 없이 사람을 대했을까요? 왜 이런 태도를 엘리사 선지자가 행하고 또 있습니까? 이 엘리사 선지자는 나아만 장군의 잘못된 시선을 고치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병을 고쳐주시는 이는 자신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고쳐주시는데 보면은 나아만 장군은 엘리사 선지자를 집중하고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가 내 병을 나아줄 것이다 라고 굉장히 고대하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십일 절입니다. 시작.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 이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노니 라고 말씀합니다. 이 나아만 장군의 시선은 완전히 엘리사 선지자에게 집중됐습니다. 엘리사 선지자에게 자기에게 와가지고 어? 그리고는 안수기도 하고 막 몸을 흔들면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자기의 병이 나을 것이라는 기대 가운데 살았고 그 모든 능력이 엘리사 선지자에게 있음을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들이 이루지 않으니까 굉장히 짜증스럽고 그리고 화가 났습니다. 여러분, 정말 나아만 장군의 그 문둥병을 누가, 나, 누가 낫게 해줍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은 나아만 장군의 병을 낫게 한 이가 엘리사 선지자입니까? 오직 치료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나병의 그 병을 낫도록 하게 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뿐이시고 모든 병을 낫도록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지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근데 엘리사 선지자는 계속 집중해서 선지자가 나에게 안수기도 하고 그리고 나에게 집중하게 되면은 그리고는 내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 선지자는 나아만 장군의 잘못된 그런 시선을 하나님께 갖추기 위해서 예의 없이 보이지만 그런 행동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여러 가지 말 못한 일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완전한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정말 내 자신에게 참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들이 있어 도저히 사람들에게 말할 수 없는 그런 말 못할 그런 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건강 이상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 마음의 상처가 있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우리 가족들 가운데 정말 비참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 없지 않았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딸들은 없고 그냥 아들들만 셋이 있습니다. 근데 둘째 아들이 그만 장애인을 갔습니다. 좀 뇌가 좀 이상해가지고 장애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 장애된 그 아들을 그냥 집안에만 내비두고 바깥에 보내지 아니하고 계속 그 음침한 그런 방에서만이 계속 아이가 자라니까 환경이 그러다 보니까는 모든 어떤 생활에 다 실패하고 또 좌절하고 또 어른이 되어서도 결국 장가도 가지 못하고 그냥 세상을 떠나는 그런 모습을 저는 보았습니다. 집안에 어떤 어려움이 있는 것을 숨기고 싶은 게 우리의 사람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자녀들 때문에 속상할 수도 있고 남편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혼자 속 아리로만 살 뿐입니까? 아니면은 그것을 하나님 앞에 가져오는 것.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하나님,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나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어떠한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시선을 멈추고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의 해야 할 일입니다. 기도는 갈 수 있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의 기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런 분들도 필요하지만은 궁극적으로 모든 질병을, 모든 마음의 상처를 위로해 주시고 치료해 주신 분은 오직 하나님 뿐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어도 하나님 앞에 집중을 해서 하나님 앞에 시선을 맞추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의 초점을 맞추는 믿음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뿐만 아니라 엘리사의 치유의 방법을 우리가 봅시다. 이 엘리사는요, 일곱 번 그의 몸을 요단강에 가서 씻으라 나아만 장군의 나아만 이 장군에게 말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 말씀대로 정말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왕 다음에 권세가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아람과 그리고 이스라엘 나라는 그런 원수지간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런 나라였어요. 자, 그런데 이 나아만 장군이 그의 몸을 씻으려면 옷을 벗어야 됩니다. 그냥 옷을 벗습니까? 그가 차고 온 칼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입고 있는 갑옷도 완전히 벗어야 됩니다. 아니, 속옷까지도 다 벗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그 요단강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한마디로 무장 해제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뭐 벗는 거야 좀 벗을 수 있습니다. 많은 그러나 더 수치스러운 것은 그 옷을 벗으면은 장군의 온몸에 징그러운 나병 문둥병의 흔적들이 있습니다. 이건 정말 남자로서 도저히 도저히 죽으면 죽었지, 군인 정신으로 죽으면 죽었지, 이걸 그런 수치스러움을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이 남자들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것도 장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존경하는 그런 장군인데 세상에 자기의 온몸에 그 보기 징그러운 문둥병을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는 것, 그 일을 위해서 벗은다는 것, 얼마나 수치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뭐 화를 내요. 굉장히 화를 내요. 이 나아만 장군이 화를 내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십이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메섹 강 아바냐와 바르바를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아니, 지금 이스라엘 나라의 그 요단강은 좀 말대로 꾀째합니다. 좀 더럽습니다. 아니, 우리나라에 있는 그 강 굉장히 아주 깨끗하고 맑는데 좀, 좀 깨째째하고 더러운 그런 요단강에 가서 목욕을 하다니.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벗어 던지고 그리고 목욕을 하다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나아만 장군이었습니다. 그래서 분을 냅니다. 에키, 저 순 엉터리야. 거짓 선지자야. 말도 안 돼. 그러면서 막 분을 내면서 그것을 떠났습니다. 여러분, 그냥 떠났다, 분을 내서 떠났다, 그냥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충분하게 나아만 장군 이해가 됩니다. 자기의 나라의 강물보다도 훨씬 더 더러웠던 그런 요단강이거든요. 또한 군대 장관이 무장해제를 합니다. 군인입니다. 장군은 아주 막 철저한 군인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만약에 칼을 내리고 자기 갑옷을 벗어던지면은 벌써 생각을 할 것입니다. 저 이스라엘 군이 완전히 나를 무장해제시켜놓고 침략해가지고 나를 죽일 수도 있다 라고 군대 정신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는 벗을 수가 없다. 아니, 옷 입은 채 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은 왜 그게 나쁘단, 나쁘단 말이냐. 그리고 무장해제 시킨 것은 분명하게 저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는 나를 죽이려고 하는 그런 술수에 불과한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완강히 그래서 거부하고 분을 내면서 떠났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 나아만 장군의 신하들이 설득시킵니다. 자, 말씀 보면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저 선지자가 장군님께 더 어려운 일을 하라고 요구했더라면 장군님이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좀 몸을 벗으라 했는들 왜 그걸 벗지 않고 목욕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은 절대적일 수 없습니다. 또한 자기의 행동이 다 옳은 행동이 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작은 소리더라도 들어야 돼요. 그 가운데는 진리가 있었습니다. 미처 내가 알지 못하는 그런 소리, 그냥 지나간 얘기를 할지라도 그 소리 가운데에 나에게 도움되는 그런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공자는 함께 세 사람과 같이 가는 가운데에 그 중에 한 사람 나의 스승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부하들의 얘기는 정말 진정한 얘기였습니다. 그래서 마다못해 이 나아만 장군은 무장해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장군은 자기의 자존심을 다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계급장을 떼고 요단 강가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갔다 나오고, 그리고 또 한 번 들어갔다 나오고, 여섯 번까지 들어갔다 나왔어도 전혀 그의 온몸은 그냥 물방울만 있을 뿐이지 변하지를 아니었습니다. 애기 선지자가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오라 했지 마지막이야. 마지막 만약 내 몸이 깨끗하지 아니했으면은 나는 바로 내 칼을 들어 선지자를 죽이고 말 것이다 라는 그런 마음도 가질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가 분명하게 일곱 번 몸을 담그라 했기에 내가 몸을 담그자 라고 일곱 번 온몸을 담겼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있는데 그의 몸이 아이의 살과 같이 깨끗해졌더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십사 절 한번 읽도록 하십시다. 시작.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일곱 번이라는 것은 완전 숫자입니다. 꼭 일곱, 하나, 둘, 셋, 넷, 일곱 번, 그게 의미가 아니라 정말 그 엘리사 선지자의 그 말을 그대로 신뢰하고 완전하게 믿고 그 말에 순종했다는 사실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완전하게 백 퍼센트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냥 대충 대충해서는 안 나타납니다. 완전한 완전한 순종에 하나님은 움직이시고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적의 행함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게 됩니다. 믿음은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은 자신을 온전케 함으로 하나님을 의탁할 때에 기적이 나타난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신실하신 뜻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마음이 나타나는 것이 곧 믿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 힘들고 어려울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까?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고통스럽고 아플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한숨이 나오고 이 고통을 내가 일평생 가지고 산다니 나는 참으로 불행한 사람이야 라고 자기 자신을 참으로 한탄의 질고 속에 넣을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믿는다는 것, 하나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그리고 그 말씀에 내가 순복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아가는 동안 여러 가지 힘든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 길이 있다면은 바로 그 비결의 잔치가 벌려졌습니다. 바로 다니엘 기도입니다. 여러분, 단순히 만 삼천 교회가 한 사십만의 성도들이 동시에 한 시간에 기도하는 것, 그 의미를 더 넘어서 정말 각자에게 믿음의 기도의 역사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잔치가 바로 이십일 일 동안 다니엘 기도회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기적을 낳는 황금 거위와 같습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믿음의 기도를 해보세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당장이 일어나는 그런 역사도 있거니와, 그리고 시간되고 또한 때에 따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런 일들이 분명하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사라진 게 절대 아닙니다. 그 기도는 분명하게 있고, 그리고 그, 그 기도의 그 말과 그 마음과 그 내용들이 그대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보면은 천사들이 그 기도를 항아리에 집어넣어가지고 하늘 보좌로 옮긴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 기도를 저축하세요. 천국의 그 기도를 저축하세요. 하나님 나라 그 천국에 텅텅 비는 그런 곳간에 기도가 텅텅 비는 그런 사람 되지 마시고 정말 기도를 많이 많이 쌓고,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들이 흉년 들어서 고통을 당할 그때에 그걸 끄집어내세요. 정말 기도를 저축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돈이 있어가지고 은행에다가 돈을 좀 놔둬보세요. 벌써 브이아이피로 이렇게 취급당하고요. 그리고 벌써 뭐 이렇게 전화로 어 이렇게 돈을 옮길 때도 돈 뭐 오백 원, 천 원 그것도 받지 않아요. 벌써 달라져요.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를 하나님 앞에 많이 쌓으세요. 그 하나님의 그 천국에다가 쌓으면 쌓을수록 계속 계속 저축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놀라운 간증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아만 장군 엘리사 선지자에게 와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안다. 지금 아람 이 나라의 나아만 장군 절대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 우습게 여겼습니다. 째째하고 조그만 그런 나라. 그러니까는 이스라엘의 그 왕이 막 벌벌 떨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가 알기로는, 내가 경험했는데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다. 지금 아람 나라 그 장군이 하는 말이었습니다. 진짜 하나님은, 진짜 신은 여호와 하나님. 엘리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구나. 이방 사람이 이방 신을 믿는 나아만 장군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신앙의 간증을 갖고 믿음의 간증을 받아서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하고 그도 하나님을 믿어서 야, 당신이 믿고 있는 그 하나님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걸 내가 예전에 미처 몰랐어. 내가 왜 내가 이제서 예수를 믿는지 참 후회스럽다 라고 안 믿는 사람이 예수 믿고 간증을 한다면 그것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렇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자신들이 기도를 많이 하늘 곳간에 쌓아둬야 돼요. 텅텅 비지 않도록 해야 돼요. 얼마나 좋은 시간들인지 모릅니다. 피곤하고 힘들지만 그러나 여덟 시, 일곱 시 반부터 이제 찬양 기도하는데 여덟 시부터 와서 그냥 한 두 시간 동안 그냥 은혜 받고, 그리고 집에 가서 푹 쉬고, 그리고는 아침 일어나서 새벽기도 없으니까 그냥 일어나서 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고, 그리고 직장과 사업장에 나아가는 것, 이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요. 그리고 각양각색의 그 강사 목사님들이 그 하신 그런 말씀들 뿐만 아니라 또한 여러 그, 어, 또 간증거리, 기도의 제목들이 참 너무 은혜가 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기도는 기적을 경토록 하게 합니다. 문제가 있을 때 더욱 기도하십시오. 기도는 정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씨앗입니다. 기적을 창조하는 재료가 됩니다. 그래서 그 문제가 있어서 인간이 끝이 갑니다. 그때 하나님이 일을 시작하시기 때문인 겁니다. 오늘 나아만 장군처럼 도저히 불가한 일들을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를 만나 그걸 하나님 앞에 집중하고 자기의 문제를 다 내려놓고 무장해제를 해서 하나님만이 믿을 때에 그 문둥병이 깨끗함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이 어떠한 문제도 나아만 장군이 가지고 있는 그, 어? 그 무거운 그리고 무서운 그런 나병 병 같은 그런 문제가 있다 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나와서 해결받고 참으로 치유함을 받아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다, 하나님이 이렇게 나에게 은혜 베푸셨다, 만천하의 복음을 전하고 간증하는 간증의 주인공이 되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요단 강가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가 순종해서 정말 불가능한 절대적으로 할 수 없는 나병이 나은 것처럼 우리의 모든 질병들이, 모든 우리의 문제가 해결받을 수 있는 역사하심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다 같이.